자연은 이렇게 보면 볼수록 이제 새로워지고요. 풀 한 포기 나무, 나무 이파리 그런 데에 이제 내밀한 관심이죠. 이제 내밀한 관심이 이제 시작되는 것은 이제 마을에서 이렇게 이제 지나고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그런 것이 강화됐고요. 마을 가운데 옛날 탑도 있고, 마을 입구에 유구천이라는 그 일급수 청정수가 흐르는 냇가도 있고, 마을 그 뒤편에는 정주나무 한 400~500년 정도 이렇게 추정하는 그런 큰 나무도 있고, 같이 동행했던 야투의 이제 동료다 이렇게 봐야죠. 이성원 그 젊은 작가. 시골 이제 마을 실정을 잘 아니까, 그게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원골 마을 출신이거든요. 그러면 한번 원골 마을이라는 데를 가보자. 공주에서 이제 차로 한 어쨌건 70km 떨어지는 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성원 선생의 집이 이제 이 그림에서 보면 요 밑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준희 씨의 종중 땅이기 때문에 이성원 선생이 이제 승낙을 이제 받아갖고 영구 건물은 안 되고 가건물 형태의 뭐 어떤 작업장은 칠 수가 있다. 그런 이제 허락을 받아서 이제 뭐 제가 뭐 집을 접은 사람도 아닌데 톡닥거려 가면서 이제 집을 이렇게 졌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 이건 살아있는 설치미술이죠. 예.
이쪽에 창 내고 이쪽에 또 무슨 창 내고 뭐 내고 또 내부는 뭐 어떻게 하고 할 때에 그냥 계속 매달렸죠. 정말 아주 지금 생각해도 꿈 같은 시간이었어요. 이제 수선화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총 300평 정도가 넘는데 제가 5,800송이까지는 이제 쉬어봤습니다. 하도 좋아갖고 말하자면 뭐 밤에 이렇게 나가더라도 이게 환하게 보여요. 은하수의 별처럼. 아주 어렸을 때 이렇게 읽었습니다. 희랍의 양치기 소년이 이제 목이 말라서 이제 우물을 이렇게 물 마시려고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이렇게 들여다 볼 때 그 물 속에는 아주 정말 아주 아름다운 그런 소년이 자기를 바라보고 있어 갖고 너무나 그 사람이 이제 만나고 싶어 갖고 자기 자신의 물그림자인지도 모르고 물에 비친 자기 자신의 모습인지도 모르고 우물 속에 뛰어들어 이제 수선화가 됐다. 그러니까 이제 나르치스의 어떤 그 이야기 그런 것을 이제 어렸을 때 들었을 때도 야, 이게 뭐 그 자기의 어떤 그 사람들이 갖는 자기에 대한 관심, 자기에 대한 사랑 이야기, 뭐 이게 이제 너무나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공감 가는 거고요. 또 나중에 커서 생각하더라도 사실 뭐 부처가 되고자 하는 이들도 따지고 보면 자기를 사랑하는 어떤 그 자기애로부터 비롯된 게 아니냐. 또 이제 뭐 나중에 천국 가기 위해서 뭐 교회를 다니고 이제 구원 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속에 종교를 갖는 이들이 이 저기에도 그것이 곧 자기를 이제 사랑하는 이제 그런 저기가 아닌가. 이제 결국 이제 이 그림 그린다는 것도 자기를 나타내고자 아니면 자기의 뜻을 어떤 내보이고자 그 이제 하는 어떤 그 자기의 표상이다, 이렇게 또 생각합니다.
바다 하면 어떤 이렇게 그 태초의 느낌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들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 해변에서 바라보는 바다를 이제 처음 본 건 75년도에 처음 본 것이죠. 그 느낌은 정말 뭐라고 할까요? 그 파도가 그때 안 쳐서 그런지 그 넓게 보이고 아름답게 보이는 그 넓은 바다가 어떤 그 굉장히 침착하게 이렇게 보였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오래전부터 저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모습처럼도 이렇게 느껴졌고요. 보여진다는 것은 정말 그 보는 사람의 자기 내부의 그 생각과 에너지를 통해서 이렇게 그 보여지는 것 같아요. 꼭 오래전부터 이렇게 기다렸는데 네가 지금 와서 보는구나, 뭐 이런 그 뭐 그런 막 대화가 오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이렇게 가지면서 정말 안면도 꽃지 해변의 그 전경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 감동했습니다. 아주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예. 마치 화석을 캐듯이 뭐가 나올지 모르는 이제 그런 것처럼 말하자면 이제 그림 그리는 이제 행위라든가 또 그림 말고 야외 현장에서의 이제 퍼포먼스 그런 것도 이제 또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가, 그 본인이 이제 정해지지 않고 잘 알지 못하는 그 미지수를 향해서 이제 화석해듯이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다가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고요. 또 이 화석은 지금 이제 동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장면이 잡히는 것도 이제 가만히 생각하면 화석과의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지구가 만드는 그 이 돌멩이 속에 뭐 조개가 들었건 뭐가 들었건 뭐 이제 큰 돌 속에서는 무슨 뭐 공룡의 화석 이런 것이 발견되는, 그러니까 어떠한 구체적인 형태와 모양을 이렇게 담고 있는 게 이제 화석이잖아요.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사진이라는 것도 말하자면 그 필름 속에 그 상이 담기는 거, 그 자체는 이제 돌 속에 어떤 그 사람이 했건 자연이 했건 간에요. 어떤 상이 담긴다는 거에 이제 담겨서 이렇게 기록된다는 거, 보존된다는 거. 그런 면에서 이제 공통점이 있는 것도 참 재밌습니다. 지금 제가 손대고 있는 그림은 올라갑니다. 왜냐하면은 뭐 이렇게 백사장에 보면 요런 나무 토막 같은 거 이런 것이 이제 장마져서 떠내려와서 이제 곳곳에 있는 게 있거든요. 그것은 이제 그것을 요렇게 이렇게 세워서 꽂아 놓고 그 주변에 돌멩이라든가 뭐 납작하게 생긴 거, 둥그렇게 생긴 거 이런 것을 이제 올려놓고 올라가. 이게 이제 뭐 단순한 작업이지만 제 자신을 향해서 이제 그 뭔가 암시의 말을 던지는 주문과도 같은 거였습니다. 올라가.